다른 얘 집에 놀러 갔나 보다. 그러면 아, 그런가 보다. 여기 있나 보네. 쭈니 집에 있나 보다. 에? 하나 못 봤니? 밖에 돌아다니고 있나? 아, 여기서 낚시하고 있네. 이씨. 아이다랑 낚시 중이었네. 어, 얘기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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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잘못 봤나?
지금 네 얼굴에 비하면 그건 귀여운 축이지.
어. 아, 울지마. 운다. 헐. 아이다 되게 오래 데리고 있었는데 다나리 네 얼굴, 다나리 얼굴을 언급을 해? 정말 계속한다고? 나 처음 듣는 말인데? 충격 먹었어. 다나리랑 성숙이랑 원래 성격이 안 맞나? <laughs> 아, 제가 저런 말 할 줄 몰랐어. 저 오늘부로 아이다 홍보대사에서 사퇴하겠습니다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었구만. 어? 딱대. 가면 되지. 가라 좀 가라 씨. 가라고 가라고. 가, 가, 빨리 가, 빨리 가.